팔. 우리는 완전한 자기 사랑을 통하여 문제를 뛰어넘어 위대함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하게 되면 문제 중심의 삶에서 원하는 것 중심의 삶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문제를 뛰어넘어 위대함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변화를 한다는 것의 의미는 에너지 방향을 문제 중심에서 원하는 것 중심으로 전환시키는 것입니다. 에너지가 문제에 집중되면 문제 중심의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긴장하지 않으려고 할수록 더 많이 긴장하고 실수하지 않으려고 노력할수록 더 많이 실수했던 적이 있습니까? 우리의 무의식은 부정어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무의식의 관점에서 보면 하지 않으려고 노력한다는 것은 하려고 노력한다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뾰족한 송곳으로 오른쪽 눈을 쑤시지 마세요라는 말을 듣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아마도 머릿속에는 송곳으로 오른쪽 눈을 쑤시는 이미지가 먼저 연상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카드 빚에서 벗어나겠다. 전세방에서 벗어나겠다. 긴장과 떨림을 떨쳐버리겠다는 말은 모두 원하지 않은 것들입니다. 원하지 않는 것에 집중하면 원하지 않는 것들이 커지게 됩니다. 문제에 집중하면 문제가 커지게 됩니다. 문제 중심의 삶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문제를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긍정적으로 수용하는 것입니다. 긴장과 떨림의 경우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준비를 하게 하고 변화와 성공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한다는 점에서 고마운 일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문제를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문제는 성공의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헬렌 켈러를 생각해 봅시다. 처음에는 앞을 못 보는 자신의 신체 장애를 얼마나 부끄럽게 생각했습니까? 그러나 어느 순간 앞을 못 보는 것이 약간 불편할 수는 있지만 어떤 점에 있어서는 좋은 점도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앞을 못 보는 대신에 더 잘 들을 수 있고 더 잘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남들이 보지 못하는 사람의 영혼을 들여다볼 수도 있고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헬렌 켈러는 자신의 신체 장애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역사에 길이 남을 수 있는 위대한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한쪽에 닫힌 문이 있으면 다른 쪽에 열린 문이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닫힌 문을 바라보는 동안에 반대편의 열린 문을 바라보지 못하면서 불행해진다는 헬렌 켈러의 명언은 정말 되새겨볼 만한 멋진 말입니다. 헬렌 켈러 이외에도 신체 장애를 성공의 자원으로 활용한 사례는 아주 많이 있습니다. 엔엘피의 역할 모델에 해당하는 밀턴 에릭슨도 같은 경우입니다. 청각 장애인이면서 반신마비의 장애를 갖고 있었던 밀턴 에릭슨은 사람의 눈동자의 위치, 표정, 자세, 호흡과 같은 신체의 변화를 관찰하는 것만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차리고 쉽게 래포를 형성하여 변화와 치료 작업으로 연결시키는 예민한 감각을 에릭슨 최면이라는 새로운 대화 최면의 자원으로 활용했습니다. 우리에게는 모든 자원이 있습니다. 어쩌면 문제라는 것도 알고 보면 위대한 성공의 자원이 될 수 있는 것인데 우리가 그것을 부끄럽게 생각하고 없애야만 되는 부끄러운 것으로 매도한 결과 문제의 노예로서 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문제마저 긍정적으로 해석하여 사랑하게 되면 우리의 내면의 에너지는 문제에서 벗어나서 원하는 것에 집중됩니다. 우리의 장점, 재능, 가치, 열정, 비전과 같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에너지가 집중되면 우리의 삶도 긍정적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야말로 문제를 뛰어넘어 위대함을 실현하게 되는 것입니다.